추워.
다음 날 아직 해가 뜨기도 전이지만 본격적으로 제철 수산물을 찾아보기 위해 항구로 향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잡으러 가요?
지금 나오는, 철에 나오는 고기 잡으러 갑니다.
타도 됩니까?
예.
아, 네, 잘 부탁하겠습니다.
설렘을 안고 바다로 향하는 그때 푸른 바다를 붉게 물들이며 서서히 아침이 밝아옵니다.
아, 저거 봐. 아, 너무 멋있다.
그림 같은 풍경에 진도 바다가 내어주는 봄의 선물을 만나러 갑니다.
어? 뭐가 있나 봐. 펄쩍 뛰었는데? 돔이 있어요, 돔. 감성돔이네? 되게 비싼 건데.
네.
저 정도 크기면 한 600g? 700g짜리 되거든요.
그러면 그 레스토랑에서 팔면 얼마?
저게 필렛 두 개 나오니까 <laughs> 레스토랑에서 팔면은 저 정도면 한 10만 원 정도는 하죠.
하루 전 미리 쳐둔 그물을 꺼내 올리자 진도 봄바다 곡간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우와, 농어하고 가자미,
제철 도다리.
도다리. <gasps> 우와, 와, 살봐. 도다리. 이야, 가자미도 있고. 얘는 뭐예요? 메기같이 못생긴 애는 뭐죠?
까마치라고 하죠, 까마치.
까마치?
예.
까마치. 여기선 까마치라 불러요?
예.
까마치를 물고 있네. 와, 물었어. 그 와중에 잡아먹고 있어. 이거 어떡하지? 못생겨가지고. 오, 내 머리도 물겠어, 이거. 와.
여기 있는 생선들 다 요리할 수 있습니까?
거의 다 해본, 까무치는 해본 적이 없고요. 전어, 뭐, 숭어, 돔, 그리고 농어는 되게 많이 써봤고, 아귀도 써봤고요. 다 요리 많이 했던 생선들이죠. 이런 데서 느낌은 또 회로 그냥 여기서 초고추장 찍으면서 회가 또 끝장나죠. 끝장나.
만선의 기쁨 때문일까요? 최현석 셰프, 개선장군처럼 뱃머리에 서서 무트로 향합니다.
농어 어떠세요? 감성돔도 있고. 아, 저기, 예, 아, 그래도 이거는 파셔야죠. 그냥 농어 같은 거.
아니, 그래도 이걸로 요새 제철이니까, 갑자기가.
네? 네네. 바닷물이 좀 필요해요. 회를 뜨려면. 자. 근데 이게 제가 또 선장님 앞에서,
<laughs> 이 조심하세요. 제철이니까 가시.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건데, 이게. <laughs> 아, 이게 쑥스러운데.
네, 자르면 안 되는데.
제철 맞은 귀한 감성돔 회뜨기에 도전한 최현석 셰프. 일단 칼질은 거침이 없는데 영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요리하고 해 뜨는 거야 틀린가 봅니다. <laughs>
긴장을 풀어주기 위한 선장님의 농담 덕분에 평정심을 되찾습니다.
먼저 요리하신 분이 먼저 맛을 보시고.
네, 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넉넉한 인심까지 더해 갓 잡아 올린 싱싱한 감성돔회를 먹어보는데요.
야,
그 맛은 어떨까요?
살이 진짜 찰져요, 찰져. 진도에서는 뭐가 제일 많이 잡힙니까?
이제 지금은 <clears throat> 도다리하고 갑오징어, 예, 그런 철이고요. 좀 이따 보면 우리 진도에서 최고 알아주는 꽃게가 많이 잡힙니다.
꽃게가요?
예.
진도 꽃게가 딴 지방하고 꽃게 맛이 달라요?
예. 진도 꽃게는 단맛이 아주 고소하고 단맛이 나요.
아,
그래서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그 맛을 못 잊고 자꾸 찾고 진도 꽃게를 최고로 알아줍니다.
아.
제철 수산물에 대한 귀한 정보까지 알뜰하게 챙겨준 선장님이 고마워서 최현석 셰프 자진해서 뒷정리를 도맡았습니다. 진도 5일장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청정해역뿐만 아니라 1년 농사로 3년 먹고 산다 했던 옥토까지 품은 섬 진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명성에 걸맞게 진도 5일장 좌판엔 산의 진미가 가득합니다.
크다. 용서대. 이런 거 얇게 떠가지고 뭐 바질 하나 넣고 싹 말아가지고 샤프론 크림 같은 거 딱 곁들이면.
진도에서 나고 자란 식재료를 활용해 새로운 요리를 선보이겠다는 원칙을 세워둔 최현석 셰프. 그가 첫 번째 재료를 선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울금 좀 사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맨날 사가세요. 진짜 좋아.
이거 어떻게 파세요?
키로에 그냥 너무
전국 생산량 90%를 차지하는 진도의 대표 작물 울금.
와, 색깔 노란 거 봐요.
좋지. 꽃게다 뭐도 약대야.
어우,
<laughs> 그 쓴게 약대지. <laughs> 쓴게 약대지.
이거 어디에 좋아요?
이것이 이장에는 최고 100% 좋아. 약이.
이거 어떻게 파세요?
키로에 그냥 10,000원씩 줘비 너무 키로도 안 사서 어떻게 하게.
키로 너무 많은데? 아, 많이 주세요. 저울 있으세요?
저걸 주고 내가 너무 빌려갖고 달고.
아, 네.
그러니까 달아보셔 가서 좋아 좋아 달아주라.
저울 좀 써봐도 돼요?
모질라. 까만 거 말고 이런 거 주세요.
얘는 하고 또.
귀신같이 맞췄죠?
울금을 요리에 쓰실 거예요?
네. 근데 위장에 아주 좋대요. 근데 너무 쓰다. 어?
가던 걸음 멈추게 하는 진도 봄나물, 시식까지 마치고 나서야 선택한 두 번째 재료입니다.
진도 세발나무는 뭐 달라요?
맛있죠?
이게 나물인데 짠맛이 있어요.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튀겨서 이게 모양이 이렇게 돼서 뭐 꽂는 가니쉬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되면은 이거 삶아가지고 살짝 데쳐가지고 뭐 올리브오일이나 이런 거 해서 샐러드 같은데 씹는 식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제철 수산물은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했는데요. 선택의 폭이 넓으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게 요리하기 편한 건 사실 바지락, 이거는 너무 달고 맛있잖아요.
요리가 제일 간편해.
네, 간재미. 익히면 살이 얘들은 이렇게 쪽쪽쪽 결이 있어서 이것도 식감이 좀 독특한데,
여기 쑥배예요. 여기 함께. 지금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직 지금 나온 철이라 시작해서 그런지 잘 자라네.
큰 게 또 따로 있고 이건 좀 잔층이에요. 큰 건 다 팔.
그런 거 벌써 다 팔린 거예요? 아.
진도 주민들이 강력 추천한 제철 수산물 꽃게. 특히 봄에는 암꽃게가 맛이 좋다는데요. 알배기 봄꽃게를 만나러 가보기로 했습니다. 진도군 임해면에 위치한 서망항입니다. 겨우내 조용했던 항구가 요즘 꽃게 때문에 들썩인다는데요. 전국 꽃게 출하량의 25%를 담당해 일명 꽃게항으로도 불리는 서망항. 하루 평균 30여 척의 운반선이 봄 꽃게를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남해와 서해가 만나 냉온수대가 발달한 진도바다는 플랑크톤 등 먹이가 풍부하고 모래벌이 잘 발달돼 있어 꽃게가 성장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덕분에 진도 꽃게가 유명해졌는데요. 봄에 잡히는 암꽃게는 산란기를 앞두고 있어 살이 통통하게 올랐을 뿐 아니라 알까지 꽉 차 꽃게 중에 꽃으로 불린답니다.
진도 꽃게가 다른 데하고 다른가요?
저 우겨꽃게하고 맛이 틀리죠. 서해하고 남해하고 또 맛이 저 물살이 틀려가지고 이쪽이 그것은 이제 먹어본 사람이 알죠. 예.
물살이 이쪽이 더 센가요?
여가 더 좋고 바탕이 더 좋죠. 저 우겨 바탕.
야, 엄청 커. 굵직한가 봐. 와, 살 완전 쪘다.
진도 앞바다에서 건져 올린 싱싱한 꽃게들은 선별 작업을 거친 뒤 곧바로 위판에 들어갑니다.
18kg.
좋은 물건을 선점하기 위한 한판 승부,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이곳에서 하루 평균 많게는 10톤까지 거래가 이루어진다는데요. 가장 큰 대자로 분류된 꽃게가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답니다.
14,000원.
근데 여러 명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한 번에 탁 제일 높은 걸 찾지? 난 이렇게 이렇게 볼 텐데 눈이 동체 시력이시네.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막 이러는데 그거를 잠깐 보고서 딱 잡으면
복잡한 수신호도 없이 속전속결로 이루어지는 경매 현장.
어떤 분은 그럼 하나도 못 가져갈 수도 있겠을 거 아니에요.
그걸 떨어지면 못 갖고 가죠. 그래, 또 그러면 또 못 가지고 또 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또 물건이 있으니까.
아,
올해는 굉장히 고기가 좋네요. 특히 씨알이 굵고 알이 꽉꽉 찼네요. 지금 오늘 뭐 경매 시세입니다. 28,500원, 뭐 3만 원까지 나갑니다. 경매 시세가. 그러니까 굉장히 가격도 고단가고, 특히 왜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다른 지역이 꽃게가 덜 난다 이 말입니다. 제일 먼저 나온 데가 바로 진도입니다. 바로 이 앞에.
겨울 동안 남쪽 바다인 동중국해에서 서식하다 4월부터 서해안을 따라 북상하는 꽃게. 진도가 그 첫 길목에 위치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꽃게잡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게다가 그물이 아닌 통발을 사용해 꽃게가 받을 스트레스를 최소화했기 때문에 상품성과 희소성으로 귀한 대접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현지에선 꽃게를 어떻게 먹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TV에서 만나보던 셰프님 만나니까 반갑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앉으실래요?
아, 네네. 진도에서 가장 꽃게 요리 잘하신다고.
네.
네, 유명하시고 또 오래됐다 그래가지고.
자부심을 갖고 있죠. 제일 잘하고 내가 자신 있는 거 꽃게 살만 발라서 그 소스에 만들어서 해서 비벼 드시는 거예요.
네네.
꽃게살 비빔밥, 우리 집에서 이름 붙인 게 꽃게살 비빔밥이라고 했어요.
아,
현지 주민이 강력 추천한 진도 꽃게 요리 첫 번째는 싱싱한 꽃게 살에 특제 양념을 더해 따끈한 밥에 비벼 먹는 꽃게살 비빔밥입니다. 아, 진짜 맛있겠죠?
다 안 캐져요.
아, 살짝 얼린 건가요?
이제 요것은 지금 생적이고요. 이것은 안 나와요.
아,
지금 짜도. 또 잘 안 잘라져요.
싱싱해서 그렇죠?
예. 이거 안 잘라져요.
싱싱하면 껍데기에서 살이 절대 안 떨어져요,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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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떨어지죠? 자, 봐요. 이건 냉동했던 거예요. 봐봐요. 딱 되죠? 잘 되죠? 자, 봐요.
잘 짜지네, 확실히.
그죠? 확실히 잘 짜지죠?
냉동은 급냉고가 있어요?
네.
영하 몇 도?
네. 이 생꽃게는 절대 살이 안 나와요. 이게.
한번 얼렸다 녹이면 비리지 않나요?
안 비려요. 그러니까 소스에서 거기에서 다 잡아줘요. 이게. 셰프님 들어가 계세요. 내가 맛있는 음식 다 해서 이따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내 요리 솜씨 한번 봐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꽃게 요리는 진도식 꽃게탕입니다. 먼저 된장을 풀어준 뒤 시원한 맛을 더해줄 무와 표고버섯, 그리고 미리 손질해둔 꽃게를 넣어줍니다. 된장을 풀어준 뒤 고춧가루와 생강을 비롯한 갖은 양념을 더해주면 구수하면서도 깔끔한 맛을 자랑하는 진도식 꽃게탕이 완성됩니다. 진도 사람들이 사랑하는 꽃게 요리, 간장게장, 꽃게탕, 그리고 꽃게 비빔밥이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넣으시면 돼요.
이거 어떻게 개발하신 거예요?
아, 여기가 전라도가 진도라는 데가 1년 내내 꽃게가 나와요. 근데 애기들은 이 꽃게를 쉽게 못 먹어요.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네.
그래 그렇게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살을 발라서 한번 해보자 하고서 한 것이 이 꽃게살 비빔밥이거든요.
꽃게의 대중화를 위해 직접 개발했다는 꽃게살 비빔밥.
아, 향긋해.
과연 최현석 셰프 입맛엔 맞을까요?
아, 이거 먹으러 진도 와야겠다, 진짜. 와. 녹진녹진하게 녹아드는데 게살이 정말 달다. 하나도 안 비려, 하나도. 진도에서 제일 잘하는 식당 맞네요. 이거 처음 먹어봤어요, 이거.
나 그럼 요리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니.
어? 드셔보세요. 이거 간장게장 맛이. 살이 하나 찼어요.
꽃게 요리의 절대 강자, 밥도둑 간장게장까지 맛보는데요. 이번에도 깐깐한 입맛을 가진 셰프의 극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와, 기존에 먹는 간장게장처럼 엄청 단맛이 아니고요. 되게 깨끗하고, 야, 여기 살이 달다 진짜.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이거 드셨으니까 하나하나 지금 맛을 보셔야죠. 이게. 아, 그것만 많이 드시면
이것도 맛있어.
<laughs> 많이 드시면 이 찌개랑 이거 나머지는 못 드신다. 우리 진도꽃게가 얼마나 좋은 건데 이 세상에 최고예요. 우리나라에서요. 제가요 이 찌개 나왔잖아요. 꽃게가 지금 너무 풍부하죠. 맛있게 보이고요. 자, 그러면은요, 내가 일부러 이 찌개를 싱겁게 했어. 요리사님. 이게 내가 일부러 내가 한번 그것 모습을 보여주고 보고 싶어서 내가 얼마나 기다려, 아까부터 기다렸는지. 내가 소금까지 준비했다고요. 그죠? 딱 하시. 그래야 내가 미나리를 넣어야. 아, 그런 게 어디가 있어. 그렇게 넣는 거 나 봤는데, 넣는 거 나 봤는데.
아, 여기서 최현석 셰프의 소금 뿌리기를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와, 제일 큰 놈으로 그냥 게 살봐, 살. 와.
봄꽃게는 내가 말했잖아요. 절대로 어느 거 하나 꽃게는 봄꽃은 살이 안 찬 거 없어요. 않게는.
된장도 직접 담그신 거고요?
네.
이걸로 한번 뭐 좀 해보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봄꽃게 무한변신을 보여드릴게요.